제 일상에서도 많이 영향을 미쳐서 제가 조금 더 발전하고 저에 대해서 좀 생각하고.
이거를 통해서 더 이제 제 자신을 표현을 많이 하고 더 밝아지고 되게 재치 있어졌다, 밝다, 되게 재밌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두려움 같은 게 많이 사라졌었고, 아, 나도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이 가장 변화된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노래가 끝나네? 소리 약간 내. 그만해. 수다를 떠는 게 아니라 약간의 소리. 약간의 소리. 무슨 소리? 그렇지, 그렇지. 뒤에서는 편히 편히 컨디션을 관리하되 무대 위에 리허설이든 공연이든 올라갔을 때는 여러분들이 힘껏 해줘야 돼. 그래야 그게 기억에 남아. 올라갔을 때. 알겠죠?
네.
나머지 그 둘은 나머지 큰 애들을 데리고 여기까지 인도해 오면 돼. 알겠죠?
네.
그래서 이 둘 여기, 톤 트랩 여기, 나머지 줄줄이.
네.
해볼까?
네.
그렇지.
베르니체 수녀. 사라져버렸어요. 마리아 말인가요?
어제 두 번 하고 이제 오늘 또 다시 공연인데 아무래도 어제보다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많이 드는 거고요.
네.
또 동시에 항상 느끼는 그런 긴장감이랄까? <laughs> 근데 어느 순간 되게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틀 차이지만 항상 후회보다는 아쉬움보다는 좀 더 만족감 느끼고 행복감 느끼면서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리안 저를 웃겨요. 골칫거리 마리아를 어쩌죠? 무슨 수로 구름을 잡나요? 하얀 도화지 늘레모자예레 능비사고개미 는 파랑새의 파 솔방울에서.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영원하라 내 조국.
먼저 좀 이제 사회생활하고 경제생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취업이라는 길을 택했는데요.
저도 이제 어떻게 좀 직장 적응하느라 힘들기도 하고 아직 1년밖에 안 돼서 이제 그런 상황들을 조금 이제 무마하고 전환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도전하는 마음으로 지원을 하게 됐고요. 맨 처음에 오디션 봤을 때 가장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저희 회사 먼저 볼 때가 더 떨리더라고요. 그때는 진짜 이걸 진짜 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던 탓에 진짜 막 너무 부끄럽고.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어렵고 더 또 재밌기도 하고.
그냥 그거 자체로도 너무 재밌고 되게 신선한 경험이고 다른 사람들은 쉽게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이니까 나를 내려놓고 감정을 여기까지 막 이끌어내고 하는 과정들이 되게 도전이었거든요. 되게 삶의 활력소가 됐거든요. 두려움 같은 게 많이 사라졌었고, 아, 나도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이 가장 변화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냥 하면 되기 때문에 <laughs> 시작이 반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시작만 하면 어떻게든 흘러가기 때문에 꼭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